안녕하세요. 요즘에 성남에 분양하고 있는 신흥역하늘채 랜더스원과 금빛 그랑메종에 대해서 분양을 한참 하게 돼 있는데, 분양에 대해서 분양 조건을 얘기하기 전에 청약 조건에 대해서 완벽 분석한 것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누구나 신흥역 역세권이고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고 있고 초등학교를 품고 있고 그리고 대단지 아파트이고 기본적인 상황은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으므로 그거는 패스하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고 하나씩 하나씩 짚어봤습니다. 사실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것이고 인내심 없이는 전혀 볼 수 없는 공고문입니다. 한글을 알기는 하나 해석하기가 힘들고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보기에는 진짜 눈물이 따가울 정도로 고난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고서는 볼 수 없으나 저는 <laughs> 해냈습니다. 열심히 하나하나 보고 분석했으니까 하나하나 한번 짚어보기 바랍니다. 모집 공고일입니다. 모집 공고일은 5월 16일 모집 공고일이 났고요. 청약 자격 조건의 모든 기준일이 됩니다. 자산이나 아니면 내 집이 있고 없고의 기준일도 5월 16일이 되는 거고요. 무주택 세대주도 5월 16일 기준으로서 모든 기준일이 5월 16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업개요로 보게 되면 신흥동 하늘채는 2400세대에서 1000세대만큼 일반 분양하는 거고요. 금빛 그랑메종은 5320세대거든요. 5320세대에서 2300세대 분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상황에서 한번 올려놔 봤고요. 우리가 청약하시는 분들이 가장 잘 알아야 되는 청약 조건을 하나하나 짚어보면, 랜더스원과 그랑메종은 민과 시에서 합동으로 하는 주거개발 형식의 사업입니다. 그러므로 청약 예금이 아니고 청약 저축으로 LH로 관여했기 때문에 청약 저축으로 분양하는 겁니다. 공공으로 분양하는 거고요. 그래서 청약 저축과 청약 종합저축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청약 예금, 청약 부금으로는 할 수 없고요. 그리고 가점제가 아니고 가점제로 당첨을 하는 게 아니고 청약 불입 금액이 많은 것과 불입 횟수가 많은 분들이 먼저 당첨이 되는 거고, 그리고 성남시 1년 이상 거주자가 1순위로 우선 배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5년 이내에 청약 사실이 없어야 하고, 그리고 일반 공급분은 2년 이상 24개월 이상 횟수가 돼야 청약을 할 수 있는 1순위 청약을 할 수 있는 조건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공공분양인데도 불구하고 1년 6개월의 짧은 전매 기간이 돼 있습니다. 그래도 다른 데는 보통 3년이지만 여기는 1년 6개월로 측정돼 있고요. 노부모 분양이나 생애 최초 일반 공급은 무주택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나머지는 기관 추천이나 장애인 그리고 또 다자녀 같은 경우에는 무주택 세대주뿐만 아니라 세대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노부모 분양 특별 공급은 부모님이 만 60세 이상이더라도 모두 무주택이어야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특별 공급 같은 경우에는 세대원이 모두 무주택이므로 잘 알으셔야 되고요. 특별 공급은 또 1년에 평생 한 번만, 1년이 아니고 평생 한 번만 하는 것이므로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소형주택이나 저가주택도 주택수에 포함되므로 특별공급엔 이런 걸 유의하셔야 되고요. 또 가장 큰 유의할 점은 e편한세상 그랑메종과 하늘채 랜더스원이 당첨자 발표일이 30날 똑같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같으면 청약 부적격으로 판명되니까 한 군데만 청약하셔야 됩니다. 요거를 유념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공공이므로 자산과 소득별 요건이 따로 주어집니다. 한번 자산 요건은 어떻게 되고 소득 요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모, 생애 최초, 그리고 일반 공급에서 60제곱미터 미만은 자산하고 소득이 충족이 돼야지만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전에는 공공이기 때문에 당연히 특별공급이야 소득과 자산이 주어지는데 일반 공급 60제곱미터 미만이니까 51이나 59, 그러니까 21평이랑 25평 같은 경우에도 자산과 소득 요건이 주어지므로 요걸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자산 보유 기준은 신청자 및 세대주 구성원 전원을 포함해서 등본상 가족 전원을 포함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유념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걸 보시면 자산 보유 기준입니다. 자산 보유 기준은 부동산, 토지 건물하고 자동차를 합쳐서 얘기하는 거고요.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2억 1,550만 원을 넘어서는 안 되고요. 자동차 가격도 2,799만 원, 3천만 원 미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공시 알림이에서 내 금액이 얼마 되는지 알아보시면 공시가격을 알아볼 수 있고요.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차량 기준 금액입니다.
그리고 또 소득 기준을 한번 알아보게 되면 소득 기준은 도시 근로자 100 미만에 해당되는 거고요. 소득 기준은 다자녀, 노부모, 생애 최초 신혼부부 및 일반 공급 60제곱미터 이하 신청자에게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요만큼은 소득도 많이 있으면 당첨이 어렵다는 얘긴 거고요. 그리고 청약 개편으로 작년 12월 11일 청약 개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적용을 되니까요. 한번 볼게요. 분양권을 매수하고 계약을 체결하고 잔금을 완납하면 유주택자로 간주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분양권을 사거나 분양권을 당첨받거나 해도 다 유주택자로 간주하기 때문에 청약하실 수 없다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신혼부부 보게 되면 신혼부부 신고일서부터 입주자 모집까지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신혼부부 특별공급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타 상황으로 보게 되면 아까 얘기했던 전매 제한 기간이 다시 한번 나왔네요. 전매 제한 기간은 1년 6개월이고, 그리고 전매 제한 기간에 불법 거래할 때는 3년 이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 벌금을 받습니다. 그리고 불법 거래를 알선한 중개업자는 자격 정지나 등록 취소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불법 거래하게 되면 나중에 10년 동안 공공주택단지에는, 공공택지는 10년 동안 분양을 받을 수가 없고요. 투기과열지구에는 5년, 그 외에는 3년 동안 입주 자격이 제한됩니다. 그러니 불법을 하지 말라는 얘긴 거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것을 보면 조정대상 지역이므로 당첨자는 5년 이후에 재당첨이 제한되고, 그리고 청약 부적격으로 되면 수도권 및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에 1년 동안 청약을 할 수가 없고, 수도권 외 지역은 6개월, 그리고 위축지역은 3개월 동안 재당첨이 제한되므로 청약 부적격이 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주택 또는 분양권 공유지분 같은 경우에도 주택수에 포함되므로 요것도 체크하실 필요 있고요. 그리고 노약자나 장애인 등 같은 경우에는 불법이 아니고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견본주택에서 방문하셔서 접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노약자분이나 어르신 같은 경우에 인터넷으로 청약이 어려우신 분들은 가입은행에 가셔서 은행 시간 업무 시간에 가셔서 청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약자의 편의를 위해서 사이버 모델하우스가 있으니까 가서 줄 서서 힘들게 기다리기 힘드신 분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사이버 모델하우스에 들어가서서 안에 내부를 볼 수 있고요. 요만큼은 신흥역하늘채 랜더스원과 e편한금빛그랑메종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본 청약 조건입니다. 여러분들도 실수 없이 청약을 할 수 있길 바라고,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모델하우스에 전화하시면 자세한 사항을 알아볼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